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 생명의 삶으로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요한계시록 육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본문으로 일곱인 재앙의 시작이라고 하는 말씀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종말을 예고하는 하나님의 계시의 인을 떼어서 요한에게 보이셨는데요. 요한은 그리스도께서 보이신 계시를 기록해서 모든 성도에게 전했습니다. 요한이 전한 그리스도의 계시를 통해서 영적인 지혜와 믿음과 능력을 소유하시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보니 첫째인 둘째인이 열리는 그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요한은 어린 양이 일곱인 중 첫째 인을 떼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자 흰 말을 탄 자가 나타났습니다. 요한은 그의 모습에 대해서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했다라고 묘사를 합니다. 면류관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정해진 승리를 전제로 해서 전쟁을 하고 있음을 의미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승리가 이미 정해진 상태로 치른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의 전쟁의 특징인 것이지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대적과 전쟁을 하러 나갈 때 하나님께 먼저 물었는데요. 하나님이 대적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겠다라고 사사기서 칠 장 십오 절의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전쟁의 승패는 이미 결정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에게 승리를 약속해 주시지 않으면 그 전쟁에서는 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린 양이 둘째 봉인을 떼자 붉은 말 탄 자가 나와서 땅에서 화평을 재버리면서 서로 죽이게 했습니다. 전쟁과 살육은 예수님이 종말에 나타날 징조로 이미 마태복음 이십사 장 칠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라가 나라를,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며 전쟁을 일으키는 것은 마지막 때가 가까웠음을 보여주는 징조인 것입니다. 셋째인 열림에 대해서는 오 절과 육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어린 양이 셋째인을 떼실 때 검은 말을 탄 자가 손에 저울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 데나리온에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에 보리 석되로다 라고 하는 음성이 들렸습니다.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 일일 품삯이었습니다. 하루 일한 삯으로 가족이 일용할 곡식을 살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심각한 기근이 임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검은 말을 탄 자는 기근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이 말세의 징조를 말씀하시면서 지진과 기근이 임할 것을 예고하셨는데요. 전쟁에 이어서 기근이 예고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그치고 엄중한 심판이 임했다라고 하는 증거인 것입니다. 성도는 이 마지막 심판을 늘 염두에 두고서 믿음을 굳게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열심히 복음을 전해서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의 길로 이끄는 일에 힘을 써야 하는 것입니다. 칠 절과 팔 절에 보니 넷째 인이 열립니다. 어린 양이 넷째 인을 떼실 때 청황색 말을 탄 자가 나왔는데요. 그 이름은 사망이고 그 뒤를 음부가 따랐습니다. 그들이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서 칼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 죽였습니다. 여기서 사망은 전염병을 뜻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겔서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칼도 그리고 기근도 사나운 짐승, 전염병 이런 것들을 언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었다라고 하는 것은 땅 위에 전면적인 환란이 일어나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 음부의 권세가 한정적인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하나님이 음부의 권세를 궁극적으로 통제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의 영향력 아래서만이 권세를 행할 수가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하나님이 사탄에게 생명은 해하지 말고 조건부로 욥에게 대한 시험을 허락하심과 같은 것이죠. 성도는 환난 중에도 하나님만이 생명의 주관자이심을 믿고 담대히 싸워서 이겨야 하는 것입니다. 종말에 있을 환난과 심판에 계시는 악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인 것입니다. 이 경고를 우리는 가볍게 여겨서는 절대 안 됩니다. 종말은 아직 먼 일이라고 하는 이런 안일한 생각을 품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곧 오실 것입니다. 오늘도 복된 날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크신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